엄마.
빠바바바바밤.
엄마 이거 들고 있어봐.
<laughs>
잠, 엄마 이거 들고 있어봐.
어디 왔어요?
네, 서울이요.
서울이요. 오늘 오랜만에 엘빠트립이 가동됩니다.
어.
서울에서 오늘 뭐 할 계획이죠?
음, 일단 명동, 아니 홍대를 먼저 간다 했지.
음. 홍대.
홍대를 가서 막 논 다음에 그 다음에 명동을 가서 논 다음에 그 뭐냐 찜질방을 갔다가 그리고 다음 날에 다음 날에 코스트코를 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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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일 계획까지 다 얘기하는 거야? <laughs> 마지막은 결국 쇼핑이네요.
예.
하긴 거기 가야 거기 가야 이제 다들 원하는 걸 하나씩 사는 거네.
아니 선이 보여야지.
그지? 그러면은 오늘은 쇼핑이 거의 없네요.
응. 오늘 오늘이 오늘이 완전 쇼핑인데.
뭔 소리야? 내일 코스트코 가야 되는데.
얘는 코스트코가 아니라 얘는 오늘 아이돌 샵을 가야 되는 거야.
나는 코스트코 말고 명동이랑 홍대.
예, 예. 아, 아이돌샵. 예, 예.
그럼.
아이고, 오늘 아이돌 패션이야?
아니 아이돌 패션이 아니라 아이돌을 간다고.
엘라가 좋아하는 투바투 투어가 오늘 진행될 겁니다. <laughs> 아무 의미 없죠. 어디 있는지도 모르죠. 나 있어.
아니야, 지금 투바투 휴가 갔어.
어디 갔는데?
휴가 갔어.
휴가 어디?
몰라. 따뜻한 나라 갔겠지. 걔는 돈 많아서.
아, 그래? 야.
하라니까.
자, 지하철 투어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이 여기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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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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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디야?
서울 지하철을 혼자 타본 적은 없죠? 홍대로 가신다고요?
여기에서 내려오면 명동.
아니 홍대는?
홍대는 여기 지나갔잖아, 홍대.
여기네. 홍대.
홍대로 간다고요?
그래서 이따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명동으로. 오늘 코스 딱 두 개야? 끝. 심플하네. 엄청 심플하게 짜셨네요.
아는 게 홍대 명동밖에 없어.
예.
아니, 서울 상경 첫, 첫 가고 싶은 데가 카카오 프렌즈야?
아니 엄마.
아닌데 동선이
어. 어. 들어갑니다. 엘라야, 사진 한 번 찍자. 지금 혼자 바쁘시죠?
가야겠다. 시간, 시간 관계상.
예.
다른, 다른 인생 내 것에서 찍자.
아니 왜 안 돼?
여기서 충분히 찍었어.
아니 엄마 나 아무튼 나 아무튼 그 여기서 뭐 인형 하나 살게.
여기 인기가 너무 많아.
어, 빨리 가서 사러 가자. 다음 코스로 이동해야지, 아이라.
나 사고 싶은 인형 있어요.
다음 코스로 이동.
진짜.
이거 사.
귀엽.
어, 이게 실용성이 있어. 달고 다닐 수 있어. 그치? 어, 달고 다니, 못 갖고 다니고 쌓여, 계속 쌓여.
근데 인형은 어차피 끝이잖아. 그냥 그냥 집에만 있는.
그래, 이거 사자, 춘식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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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춘식이.
아, 루돌프.
근데 이게 어디 있는데?
야, 근데 너 인형 많지 않아?
응.
인형 그렇게 많은데. 진짜 드디어 홍대 메인거리에 왔네요.
인형도 다 와보고. 출세했네. 시골 촌년.
어. 홍대 메인거리 왔어요.
모자 써야 되겠다. 너무 안 예쁘다.
하나, 좀 더 아래로. 어.
비둘기, 비둘기.
하나, 둘, 김치. 하나, 둘, 셋. 됐어요. 여기 다 식당이야.
홍대 메인 거리 왔네요.
그지?
엘라, 여기 계획이 뭐였어, 홍대에서?
여기 아이돌로 간다.
아이돌룩이랑.
그게 한 시에 오픈한대.
어? 한시?
지금 밥을 먹으려고.
그럼 아이돌룩 갔다 지하철 타고 명동으로 가자.
어딘데?
에? 여기 먼저 거리를 더 걷고.
걷고?
어, 아이돌룩만 하면 되거든?
근데 라인킹.
아이돌로?
아, 거기 갈 거야? 그럼 거길 가자, 아빠. 이 이름이 홍대 걷고 싶은 거리래요. 홍대 걷고 싶은 거리.
홍대 걷고 싶은 거.
이름이?
어, 걷고 싶은 거리래.
이름이 어떻게 갖고 싶은 거리야?
어.
패션이 뭔지.
지금 콧대기랑 눈땡이가 다 빨개놓고는 안 춥대.
아니, 안 추워.
마스크를 안 쓰는 이 아이는 뭐지?
안 추워.
어? 안 춥다고?
아니, 마스크, 마스크 디자인이 똥이라니까?
귀가 얼었을걸? 귀도 얼었을걸?
입술도 지금 <laughs> 저래놓고 안 춥대. 어디 왔어요? 점심시간입니다. 볼때기 빨간 거 봐.
청년다방,
볼때기 빨간 거 봐. 아까 안 춥다며.
청년다방,
아까 안 춥다 그랬는데 볼때기 빨간 거 봐.
청년다방, 떡볶,
떡볶이. 다방 하면 커피숍인 줄 알아요. <laughs>
떡볶,
아니, 저기 아까 아빠가 파스타 했는데 기승전 떡볶이네.
어, 어. <laughs> 무슨절.
어, 기승전 떡볶이야.
집게 안 갖고 왔어요?
벌써 다리가.
벌써 아파?
먹을 건 없어요?
한 것도 없는데? 명동은 더 커.
아, 걷고 이제 먹을 준비해요. 진짜.
와,
한참, 한참 또 싫어.
아, 사,
아이스티야 이게?
아, 잠깐, 사진, 사진.
뭐 찍고. 먹는 거 다 찍어주고.
와.
꼭 이렇게 큰 걸로 하고 싶어. 별거에 다 욕심을 다 치우고.
아니, 너 아이스티 아빠 안 줄라 그랬더라. 아니, 또 찍어야 돼?
먹어요, 먹어.
아니, 이거 뭔지 없다니까?
공주요.
찍어야 돼, 찍어야 돼.
귀여워.
아빠, 맛봐봐, 맛봐봐.
테라서 얼마나 큰지를 보여줘야지.
맛봐봐. 아우, 시원해. 아우, 시원해.
그치, 크죠? 통큰.
아.
<laughs> 통큰 아이스티.
아우, 시원해.
그만하세요. 주세요.
지금 이 절, 삼 절 한, 아유, 쭉쭉, 쭉쭉 따네, 쭉쭉 따라.
감기 걸려 그만.
<laughs> 오늘 점심은 치킨, 그리고 떡볶이. 야, 즉석 떡볶이. 이게 바닥에 탑재되어 있는 거네, 그지? 신기하다.
촌스러워. 너무 촌스러워 하지
오늘의 메뉴는 떡볶이. 맛있어요? 맛있습니까? 드디어 원하던 떡볶이를 먹는 거예요?
싸구려 스틱이에요? 메뉴에?
드셨네요. 잘 먹었어요? 배부릅니까?
예?
예.
예.
예. 아이고.
만족했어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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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저.
핸드폰 놓고 왔어요.
몰카 해야지.
<laughs>
몰카 해야지.
엘라, 뭐 샀어?
이러고 더 줄게요.
응?
뭐 샀어? 오늘 엘라가 쇼핑을 몇 개 하는지 한번 기록을 다 남겨볼게요. 이게 뭐야?
이거 핸드폰에 거는 거.
핸드폰에 거는 거?
어, 그 핸드폰에 구멍 있는데 거기다 거는 거야.
그거 왜 필요한 거야?
어? 예쁘니까.
예쁘니까? 아, 너 많잖아.
아, 나 없는데?
너 엄청 많지 않아?
없는데?
아빠 가서 찾아볼래요?
칼.
칼.
택배 칼.
뭐 열쇠고리 샀는데
칼이야, 칼.
아니, 영석고리 아니라 택배 칼.
칼?
택배 이게 뜯는 칼.
아니 그거 그냥 커터칼 천 원짜리로 사면 되지 뭘.
그래, 코토칼이야.
갬성을 모르네, 아빠가.
아빠는 그냥 싼 것만 추구하는.
어, 천 원짜리 그냥 하면 되지 뭐 별 이거를.
어, 별게 다 나온다. 근데 이거 되게 먼저 궁금했다. 우산 키링이래, 우산 키링.
우산이 뭐야?
포토타임 사셨어요?
이거는 밴드가 들어있는 통이랑 커터칼.
네. 그래, 오늘 쇼핑 몇 개 하나 챌린지 저거 아니야 거의.
<laughs> 이제 이제 그 아이돌룩 거기 갈 거야.
<laughs> 아우, 어,
거기서 인형 살 거야.
거의 아이돌?
아이돌 인형.
아이돌룩.
아, 오늘 목적이 거기였지?
거기 투바투 인형 있어.
네, 아이돌 인형. 투바투 인형 사, 살 거예요.
<laughs> 신나네. 벌써 얼굴이 밝아. 아니, 아빠 얼굴 보는 게 더 좋지 않아?
아니, 아빠 맨날 보잖아.
뭘 맨날 봐.
일주일에 두 번 보잖아.
어, 섭섭하네.
투바투는 그냥 거의 내 인생에 한 번밖에 한 번밖에 못 볼 수도 있어.
어. 너 매일 보잖아, 유튜브로. 매일 보잖아.
뭐를?
인생에 한 번도 못 볼 수도 있어.
유튜브로 매일 보잖아.
아니, 실, 실, 실제.
너 아빠는 매일 안 보잖아, 유튜브.
이제 너.
실제. 아니, 뜯지 마, 뜯지 마.
그래서 뭘 산 거야?
샵에 샀습니다. 자, 열어보겠습니다.
이 정도면은 거의 무한, 어?
샵을 하나 샀는데요. 짜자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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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오랑이. <laughs> 오랑이입니다. 오랑이요.
이거 요즘에 중학생 언니들이 다, 다, 아니, 다 끼고 다니는데, 요즘.
아, 뭐 이런 걸 샀어?
요즘 이거 안단 언니가 없어요. 최신 유행하는 오랑이에요.
아, 거의 뭐 쇼핑 대잡이야 이거.
응.
아, 뭐예요? 다음 갈 곳을 찾는 거예요?
에?
다음 갈 곳을 지금 검색 중이에요?
예.
어디로 가려고요?
그 명동,
명동? 또 쇼핑하려고요?
예.
오늘은 조금 그래도 의지가 불타네. 너 원래 많이 걸으면 안 가잖아. 그쵸?
예.
초코. 어, 분명히, 분명히 안 먹는다 그랬는데? 이거 뭐죠, 이거? 이 스틸 뭐죠, 이거요?
이거 어디서 나온 스틸이죠?
Still.
아, 빨리 사, 사갖고 올게. 옆에 파르, 프렌즈 가서 가자. 시간이 없어.
아, 됐어.
다, 다 같이 갔다 다 같이 가면 또 늦어.
됐어. 뭐야, 이건 또.
옷 입히는 거.
순식간에.
그렇지, 그렇지. 그거 보여줘야지.
결국엔 또 옷 입히는 걸 했구만. 이거 라임이야?
여기다가 이거 입히는 거.
아, 도대체 이런 걸 왜 사는 거야? 이해가 안 돼.
이해하려고 하지 마.
어, 어,
이해가 안 돼.
이거 금방, 이거 금방 털이 오염되겠다.
음.
어디서 산 거야?
빨아줘야지.
거의 뭐 엘라의 날이네.
여기다 넣어, 하이라.
근데 생각보다 싸. 이만 이천 원.
여기다가, 그래, 이걸 여기다 넣어.
<gasps>
오염돼.
엘라야, 아빠는 핸드폰 케이스 살라고 손을 발발 떠는데
같이 넣어.
이게 말이 돼 지금?
귀엽죠, 호랑이. 아빠는 이거에 제일 경악을 하는 것 같아, 호랑이.
아니 봐봐, 비주얼을 봐봐. 이게 마...
이거 요즘 중학생, 중학생들 핫플이라니까.
와, 비주얼 진짜.
<laughs> 귀엽죠?
<clears throat> 아니, 지금 뜯지 말라고.
그대로 넣을래.
아,
지금 뜯지 말라고.
그럼 호랑이 엄마 주면 안 돼?
이해가 안 돼.
왜 나름, 나름 핸드, 나름, 하이라 카메라도 걸고 다니는데.
아, 징그러운데. 뭐라고요?
아니, 십이 층 다이소인데.
음. 아, 명동에 다이소 가려고 지금 이렇게 혈안이 돼 있는 거죠? 십이 층 다이소 무조건 가봐야 되겠네, 그치? 살 거 있어? 또 사는 거야, 근데? 아, 하루 종일 얼마를 쓰는 거야?
사, 사십삼 개 육만 오천 원.
진짜 맙소사다, 맙소사. 어, 드디어 찾았어?
뭐야, 근데?
찾았어? 어, 이 정도 열정이야?
이건 뭐야?
어휴. 그래가지고.
일단 이게 제일, 이게 제일 대표인 거고.
그래가지고. 어, 그래가지고. 발길을 못 대.
이거랑 이거?
눈길을 못 대.
올인하고 아무것도 사지 마, 명동에서. 그럼.
그래서 뭘 하시겠다는 거야? 얼굴 표정 봐. 와. 아빠한테 없는 표정인데. 아, 이게 응원봉이야?
정의 이름으로.
야, 응원봉 이렇게 비싸 근데?
하지마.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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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근데 위버스에서 오만 원이야.
이게 투바투 응원봉.
이것도 딴 데
싫어. 아, 얘는
아, 이번에 또 뭘 산 거야?
투바투 앨범, 투바투 앨범, 투바투 키링.
올해, 올해는 산타 할아버지가 안 오겠다.
이거 안 오겠다. 못 정했어.
아, 어떡하냐.
안 오겠다.
<laughs>
안 오겠네.
그러니까 이렇게 사치를 많이 해서 착한 어린이는 안 되겠네.
원하는 거 다 사셨으니까.
이제 만족했어.
예, 이제 믿음으로 갈 겁니다.
뭐가 신기한 거야?
아우, 사람 많다, 그치? 엘라야, 뭘 이렇게 찍은 거야? 어? 트리? 요거? Merry Christmas, Happy New Year.
좀 더 가야 된다, 해라.
어?
조금 더 가야 돼, 믿음이. 여기까지 왔어. 맥도날드 지나서 오른쪽.
사람들이 많아.
이게 본점이래.
아, 음악.
다이소의 본점.
음악, 역시.
하이라, 여기가 다이소 최초로 생긴 본점.
아이고, 이제 어디로 가요?
믿음이요.
어?
믿음이요.
어.
다리가 지금 부서질 것 같아요.
부서질 것 같아.
네.
루루루.
갈까요?
다리가 아파. 다리가 아파서 지금 퍼졌어. 어떡합니까?
아, 다리 아파.
다리가 너무 아파요.
카페로 갈까요?
그게 많이 걷지도 않았는데.
카페로 갈까요?
아니, 많이 했어.
많이 안 걸었는데 서 있어.
아니야, 아니야. 이, 이제, 이제 그 다이소 갔다가 갈 건데.
응.
밥 먹고 갈 건데.
카페 안 가요?
네.
빨리 그럼 이동합시다.
너무 카페야. 뭘 먹어야지.
어. 빨리 이동합시다.
집에 있는 용품들이 이렇게 알록달록하면 어떨 것 같아?
어, 조금, 좀 정신없어.
어? 정신 없다고? 정신 없다고?
왜 뭐?
뭐가 더 예쁘냐고? 이게 뭐야?
스테이플러.
아,
구멍 뚫는 거.
꽃이 예쁘지?
이거?
응.
엄마한테 물어봐.
그걸 또 뭐 물어봐.
아니, 왜 물어보면 안 돼?
방이야. 방. 응. 곰돌이가 자네.
들어있는 거 안 팔지?
물어볼까?
또 뭘 산 거야?
어, 물어봐.
어? 뭘 또 이렇게 잔뜩 샀어? 와, 오늘 엘라의 날이네, 엘라의 날. 이 정도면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 안 줘도 되겠지.
너만 크리스마스냐? <laughs> 너만 크리스마스야?
엄마 이거 물어봐.
십이 층 다이소에 왔습니다.
드디어, 어, 뒤에?
뒤에. 뒤에.
어, 드디어 뒤에, 오, 저거예요?
십이 층 다이소.
드디어 오늘 가장 오고 싶었던 십이 층 다이소. 세상에.
아,
뭐 살 거예요 또?
만 원 쓸 거예요.
너 오늘 이미 십만 원 넘지 않았어? 너무 많이 쓴 것 같은데?
괜찮아요. 이십만 원 주고 왔거든요.
어린이가 그렇게 많이 쓰면 돼요, 안 돼요? 에? 사람이 점점 늘어나는 거 봐.
여기, 여기.
어? 어, 와.
오,
아, 카메라에 안 담겨.
그치. 뭐 하나 봐- 뭐
이러면 너무 차 빨리 가는 거 아니야?
그러게 너무 예쁘지?
아니, 보고 싶은데 계속 차가 너무 빨리
아이고, 아, 배 위에서.
어, 배 위에서 배 타고.
가요. 지금 스파디움 이십사 시.
스파디움 이십사 남양주에 왔어요. 여기 보니까 엄청 큰 것 같아, 그치?
남양주. 저는 투바투 때문에 왔어요.
엄청 크네. 투바투가 여기서 영상을 찍었죠.
에, 유튜브에 투두, 투두 찜질방 편 치면 나와요.
그래서 여기를 음, <laughs> 그래서 여기를 찾아왔습니다. 일단 밥을 먹겠습니다.
야, 지금이 아홉 시 이십육 분인데 아직도 저녁을 안 먹었어.
네. 아홉 시 이십육 분 아직도 저녁 안 먹었어요. 어휴. 왔어요, 왔어요.
저기네, 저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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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스-, 스파디움 이십사 올라가는가 봅니다.
그 투바투, 투바투가 왔던.
여기 위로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
아니, 여기잖아.
아, 지하군요. 지하예요. 엘라야.
어, 이거 멋있지?
오, 엘라야 여기 와.
어, 이거 멋있지?
음, 만화책이 이렇게 많아.
아, 너무 예뻐.
만화책이 이렇게 많아.
아, 예쁘다.
저기 웹툰 만화책도 있고.
오름 같아.
장난 아니지?
엘라야, 여기 밤새도 모르겠어.
어?
어떻게 해야 돼?
다들 밤새는데?
여기 만화책이 이렇게 많아가지고 밤새서 봐도 모르겠어.
여기는 와이파이가 없어?
응? 있겠지. 제대로 즐기네요. 좋아요?
네.
편합니까?
네.
아유, 어떻게 거기 쏙 들어가 있어?
네.
거의 밤샌 거 아니야? 잠 못 잤지? 잠을 못 잤어? 아, 아침밥을 먹고 후식으로 아이스크림 드시네요. 사은품.
다음 품.
사은품 아이스크림. 맛있어? 맛있어?
완전 진한 밀크 초콜릿.
어, 진한 거, 어, 아빠도 한 입 먹어봐야 되겠다.
초콜릿이 있어, 여기에.
오. 아, 카페를 왔는데, 뭐야, 지하부터.
음. 핸드폰을, 핸드폰을 꽝, 핸드폰을 꽝, 핸드폰을 꽝, 핸드폰을 꽝.
우와, 이 물고기. 엄청 크네. 어? 엄청 커. 그지? 야, 카페가 이렇게 클 일이야? 저 책도 있어. 절로 가보자.
엘라야, 카페 왔는데 어떻게 이렇게 핸드폰만 봐?
카페에서 핸드폰 보는 거야.
너무 신기해. 어떻게 이렇게 중독이 심해?
몰라, 나도.
너 핸드폰 중독자에다가 연준이 중독자 아니야.
너무.
맞잖아. 그치? 그리고 강철부대 중독자 아니야.
아니, 그건 아빠도야. 그건 아빠도.
맞잖아.
아빠도 공처보다 중독자네.
그치, 끝났어 어차피 그거는.
맞아.
어, 근데 강철, 강철부대는 끝났는데 연준이는 계속 있잖아.
어.
오오오오, 쟤는, 재능이야 재능. 아, 왜 이렇게 또 신나 있어?
그렇지. 잘한다. 랄랄라.
뭐 한대 신나? 왜 이렇게 신났어?
신나죠?
예?
오, 따뜻한 크리스마스입니다.
화이트 크리스마스가 아니라서 아쉽다.
왜?
응, 눈, 크리스마스에 눈 내리면 좋은데.
눈 오면 못 다니지.
왜? 다닐 수 있지.
따뜻한 게 좋지.
따뜻하게 좋지. 저기 남미는 크리스마스 날 눈이 없잖아.
응. 어.
거기는 항상 따뜻하게 보내. 크리스.
해변에서
응.
더운 크리스마스는
놀겠네, 그냥.
응?
파티지, 축제지.
근데 있잖아, 프랑스는, 프라, 그, 프랑스나 독일 그쪽은 사계절이 있대.
응. 응.
우리랑 비슷해.
사계절이 있대.
적, 적도 비슷한 곳의 나라들은 다 계절이 비슷해.
투바투? 너가 살 것도 아니잖아.
나는 근데 이미 집에 좋은 거 있어서.
좋은 거?
어.
뭐가 있어요?
갤럭시 탭이요.
아이고. 와, 이거 좋다. 가격이 엄청 저렴한데? 아유, 쇼핑만 하다가 여행이 끝났어.
맞아, 코스트코 갔다 왔어.
뭐 아무것도 뭐 한 게 없네. 추억을 남긴 것도 없고 크리스마스 한 것도 없어.
왜?
아, 있어? 추억이 남았어?
뭐야?
추억이 남았어?
뭔 추워? 오늘?
어제 오늘.
어.
뭐?
명동가스 샀잖아, 많이.
어?
명동 가서.
선물만 샀잖아.
그니까.
아이, 알았어. 다음에는 어디로 가?
다음에?
어.
다음에는 미국?
뭔 소리야?
다음에 제주도 가자, 제주도.
어이가 없네. 크리스마스 마지막 식사. 오헤이야. <laughs> 거기서 햄버거를 먹을 예정이네요.
Very burger. Very burger.
계속 걷기만 하고 아빠는 맨날 쇼핑만 따라다니고 다리는 다리대로 아프고 아, 이렇게 그냥 가버렸네요.
Yeah.
완전 엘라의 날이었네요.
어제가 완전 그냥
그냥 뭐
그냥 어제가 그냥 완전
너의 날이었지? 크리스마스 안녕.
빠빠이.